우리의 빛, 혁신을 이루다. 기술을 깨우다. 미래를 약속하다. 땀방울의 가치가 여는 또 하나의 세상. 세계 조선사, 그 미래를 세우는 새로운 빛. New Frontier, 정오엔지니어링. 조선산업의 새로운 미래, 정오엔지니어링이 말합니다. 2000년 7월 그 첫걸음을 시작해 선박의 블록 제작을 전문으로 해온 정오엔지니어링은 대불 국가산업단지 안에서 국내 선박들의 기자재와 서해안 개발을 위한 함선을 제작하며 국내 제1의 제조업체로 성장했습니다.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연구로 세계 속에서 당당히 경쟁한 결과 매년 매출 150억 원의 사업 실적을 달성, 2010년 매출 200억 원을 돌파한 정오엔지니어링은 해마다 성장을 말하는 기업입니다. 설비 제작을 주로 하는 본사와 운송을 책임지는 정일해운으로 구성돼 선박의 구성품과 해양 구조물 제작은 물론 육상 및 해상 운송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정오엔지니어링, 언제나 고객 감동을 실천합니다. 세계적인 조선 설비와 해양 플랜트 관련 전문 기업으로 정오엔지니어링이 성장하는 비결. 그것은 고객을 생각하는 건강한 경영과 혁신적인 사고, 그리고 기술에 있습니다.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컨테이너와 크레인, transtainer 크레인, stacker, reclaimer 제작을 위한 물류 운반 설비 사업, 제철 제강 설비, 기계와 부품을 생산하는 산업설비 제작 사업, 선박 기자재 제작은 물론 수관문 및 접안시설 공사와 shiplift 제작을 위한 해양 플랜트 사업, 그리고 강교, 철 구조물 제작, MSS 설비, 건설용 및 구조용 대형 형강 설비를 담당하는 강구조물 사업과 선실 전문 생산공장 신규 사업에도 투자를 하고 있으며 육상과 해상 운송을 책임지는 운송 사업까지, 이렇듯 다양한 분야에서 사업을 펼쳐온 정오엔지니어링은 ISO 9001, 아스메 스탬프 취득, 이노비즈 A등급 획득, 전라남도 중소기업 대상 금상수상과 지식경제부 장관 표창까지 수많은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정오엔지니어링은 자연과 사람에게 배웁니다. 대한민국 조선산업의 미래를 이끌어갈 힘은 녹색 경영을 실천하는 것에 있습니다. 기술과 품질은 물론 환경을 위한 그린 마인드로 세계 조선산업의 성장 동력을 확보해 나갑니다. 고객 감동을 위한 안전교육과 완벽한 시설 가동, 에러 발생률 제로 실천을 통해 조선산업의 내일을 이끕니다. 또한 대기업과의 파트너십을 연계, 조선 선체 블록과 해양 구조물에서 보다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공급해 글로벌 기업으로 발돋움합니다. 자연과 사람을 생각하는 기업, 조선산업의 새로운 역사를 창조하는 기업, 정오엔지니어링이 내일을 꿈꿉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의 도전. 이제 정오엔지니어링의 항해가 시작됩니다.